나와서 입장 좀 나중에 밝혀주시겠습니까?
그렇게 하겠습니다. 의외의 결과라서 저쪽 원고 쪽이라 그럽니까? 저기 고발한 쪽에 일방적인 그 프레임에다가 계속 맞춘 것 같아요. 굉장히 저는 억울합니다. 실제 제안한 자체가 그 안에 보면 많이 잘라서 그 부분의 스토리를 좀 만들어놓은 거지. 아까 그 뭡니까 뭐 10명, 20명 이런 것들도 시청에 시장 그 뭡니까 시청에 20자리가 어디 있습니까? 캠프에 바이 온다고 그러길래 캠프에 바이 올라면 오라 이 말을 갖다가 마치 그 시정에서 자리를 주는 것처럼 이래 좀 이해를 하고 있잖아요. 그리고 안에 내용을 보시겠지만 제가 자리에 관한 건 일체 얘기하지 마라. 그게 모든 게 그런 이야기하면 안 간다는 거를 그 자체가 이야기가 되어 있는 걸 갖다가 자리 이야기가 정리됐으니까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그 자체를 해석을 완전히 다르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. 너무너무 억울한 거예요, 저는요. 이 자체가.
재판부가 오해를 하고 있다는 말인가요?
아니 재판부 아니 그 안에 스토리가 워낙 이 친구가 잘 보면요. 이 친구가 굉장히 그런데 능한 친구 같더라고요. 항상 보면 뭘 그 자리에 뭐가 있었다 뭐가 있었다 이런 이야기를 막 하면서 얘기하다 보니까 아마 재판부 같은 데서는 그게 마치 맞는 것처럼 그 굉장히 의도된 굉장히 사전에 스토리를 만들어서 했던 그 친구의 그 소설에다가 끼맞춰진 어떤 느낌입니다. 저는 실제 자리를 어떤 제안한 적이 실제 없고요. 또 아까 옆에 있는 그 피고인도 있지만 그 친구도 그런 얘기를 할 땐 저는 아예 그런 걸 하지 말라고 하거든요. 아예 그게 전부인데 이걸 억지로 저는 끼 맞춘 검사 측하고 그리고 또 그 옆에 끼어 있는 사람들 한번 몇몇을 한번 보십시오. 전부 다 조금 그 실제 그 재판을 하다 보면 그 뭐죠, 변호사비도 하나도 안 받고 완전 의도된 사람들의 집합체예요. 거기서 나온 그 스토리에다가 제가 맞춰져 있는 그런 겁니다. 아무것도 없잖아요. 내용을 까면 그만 응 그대로 그것도 그 사람의 일방적인 이야기예요. 응 끄덕있다라는 걸 응이라는 것도 제가 얘기할 때도 보면 응 이런 것도 있고 응라는 게 얼마나 다의적인 뜻입니까? 어떨 때는 아 이런 대충 알아서 그 말 아니야 이럴 때도 응이고 얼마나 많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게 응입니까? 그 끄덕있다는 게 어디 CCTV가 있으면 털면 그만이에요. 그걸 어떻게 그거를 다 믿고 얘기를 하냐 이거예요. 얼마나 웃기는 이야기. 정말 억울한 거예요. 대단한 걸 억지로 끼워 맞춘 거잖아요. 다. 이 동네 언론하고 다 그렇잖아요.
한 말씀 해주셔야 되지 않을까.
시민들께는 정말로 좀 어려운 뭐 지금 경제 환경도 어렵고 또 급변이고 정말 또 민생도 많이 챙겨야 되는데 실제 제 개인적으로는 주말마다 나와서 이 재판과 관련 없이 정말 많이 챙겼습니다. 그런 거는 전혀 나름대로는 열심히 해왔다고 생각하고 저도 창원시장으로서 또 이런 게 이제 언론에 이제 보도되다 보면 또 좀 안 좋은 것도 있겠죠. 그런 느낌도 있지만 그래도 우리 그 시민들께는 상당히 좀 송구스럽죠. 그러면은요. 이런 자체는 송구스럽지만 근데 이 진실 그 자체는 그렇지 않다는 걸 제가 분명히 좀 말씀드립니다. 너무 짜여져 있는 극본. 그 한 번 제가 수사 기록을 전부 한번 다 까고 싶다니까. 진짜 영화를 하나 찍고 싶다니까요. 얼마나 이게 잘못된, 얼마나 의도된 공모 자체가 없습니다. 제안 자체가 없고요. 아까 응이라는 것도 얘기하잖아요. 사람들과 얘기하다 보면 모르게 정확하게 기억도 안 나고요. 응이라는 게 사람 어느 습관 아닌가요? 하다 보면 응이라 했으면 제가 응이라고 이걸 어떻게 이 표현을 한글로 쓸 겁니까? 제가 그 제안한 자체가 없습니다. 저는요. 제가 제안한 그 안에도 보십시오. 안에도 보면 제가 이야기한 거 하나도 없어요. 자기들끼리 이야기하는데 내가 있었던 거지 내가 하나도 없어요. 이 건과 관련해서 다른 분들의 그 유력 그 후보 중에 한 분도 그 모 자리를 요구한 적이 제게 있습니다. 그 내명 경선에서 한 명 올라갈 때 그 절박한 가운데도 안 했는데 무슨 내가 제가 그 친구를 뭐 그거를 그 캠프를 오라고 그러고 뭐 자리를 준다고 그러겠습니다. 그 자리 그 자체. 그리고 예, 솔직히 또 요 MBC 나와 있죠. 총 그때 뒤에 네 번 만났다, 네 번인가 다섯 번 만났다. 그거는 뭐냐면은 실제 그는 만날 이유도 없는 거예요. 근데 하도 그 징징대도 자길래 한 누가 만나봐라 해서 만나본 거고 하다 보니까 한 번 단둘이서 만나자, 단둘이서 만나자 이런 얘기를 계속 하고 있어요, 그 친구가. 그래 가더니 여기 보니까 뭐 모임 공간이라고 있더라고요. 그 가서 뭐 녹음을 하나 틀더라고요. 그래서 그 안에서 시설관리공단 이사장 자리를 달라고. 야, 제발 정신 차려. 네가 뭐 아무것도 모르는 애가 무슨 자리를 달라고. 그것만 하더라도 그 앞에 자리를 제가 왜 그걸 학답을 하고 했겠습니까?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요. 다섯 번 만난 걸 이야기를 할게. 다섯 번인가 되는 그거는 뭐냐면 전화가 어제 사람들 여러 사람 만나자서 만났고 그 뒤에 진짜 만나달라고 해서 그럼 만나보니까 가니까 단둘이서 그걸 만나자 해서 만나는 거 안에 그 보십시오. 그 안에 제가 있는 그대로 까면 그 있을 겁니다. 자료가요. 단둘이서 아무도 모르는 데서 다른 사람 다 빼고 갔더만은 지가 그 자리에서 자리를 흥정하는 거예요. 무슨 소리냐고. 그럼 제가 사전에 자리를 준다고 했으면 그래서 왜 그런 이야기가 나왔겠습니까? 또 말도 안 되는 게 6월 1일 날도 있죠. 6월 1일 왜 제가 그 자리를 자기인가 준다고 얘기했으면 6월 1일 날 선거가 끝나는 날이잖아요. 그 왜 싸웁니까? 저한테 와가지고 이런 자리가 있었는데 그 언제 줍니까? 이러고 얘기하면 되는 거지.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금 하고 있는.
그러니까 그거를 왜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왜 다섯 번이나 만나서 말도 안 되는 소리.
아, 그 뒤에 만나자 만나자 해서 그러니까 두 분이 그걸 만나집니다. 그래 하다 보니까 또 전화가 옵니다. 그때 근데 한 번 계속 전화를 해요. 만나자라는 이야기를. 제가 행위 아니고.
근데 이분도 안타깝기도 하고 이 친구 보니까 그래서 만나서 그 끝난 그게 전부예요.
음.
그 뒤에는 아무 관련이 없는 거예요. 근데
그 재판부가 여론조사 결과 들면서 이제 매수할 가치가 있었다라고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네.
여론조사 결과와는 전혀 관련이, 자 보세요. 전혀 여론조사랑 전혀 관련이 없는 거 왜 그런가 하니까요. 아시겠지만 이게 그 여론조사라는 게 출렁거리는 거잖아요. 또 일부는 뭡니까 그 국민의 당원도 있고 일부는 또 일반 여론도 있잖아요. 그게 그 선거 때마다 저는 여론조사 자체를 한 번도 의뢰를 한 적이 없습니다. 없는데 삼자들이 한 건 여론을 제가 보고 이야기하는 거 제가 여론조사 한 적이 의뢰 자체가 한 게 없어요. 제가요. 어디든
아, 근데 또 원심에서는 이제 홍 시장님 측에서 여론조사 결과를 들면서 우리가 매수할 가치가 없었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.
no 매수할 그런 가치가 매수 자체가 아니고요. 그 친구에 대한 그게 없었다니까요. 제가 뭐 그 친구 온들 뭐 안 온들 뭐가 합니까? 아무 그 value도 없는 건데 아무 관련이 없잖아요. 너무너무 간단한 이야기를 MBC 기자도 들어가고 그 안에 전부 다 자기들 모임도 MBC 기자 다 들어가 있어요.
음.
MBC 와서요?
제가 MBC 기자라서 여쭤봅니다.
아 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 그 명단에 딱 모임 공간이 아니고 다른데 그 모임이 요게 자기들끼리 몇 사람 모이는 사람이 있어요.
그 모임 공간에서 뭐 어떤 게 이루어졌다고 말씀하시는 건가요, 지금?
그게 MBC가 있다는 얘기. MBC 기자분이 있다고요. 근데 그 너무너무 이게 억울하잖아요, 이게요. 이게 뭐예요, 이게 이 동네가. 누가 20명 자리를 준다고 그래서 젊은 애들인데 온다고는 다다기는 뭡니까?
음.
캠프에 들어온 사람 많이 들어오는 이런 이야기죠.
이건 형사재판에.
반론이라기보다 전부 그거는 이미 그 자료에서 다 들어가 있었던 상황이고요. 하도 검사 측에서 프레임을 잡아가지고 뭐 이상한 말을 만들어놔요, 계속.
음.
거기에다 계속 그 말꼬리만 잡으니까 그런 게 응명이 싫다라는 얘기죠.
음.
그런 자체를.
검찰에 또 따로 하고 싶으신 말씀은 없으십니까? 아까 좀 항의를 하시던데.
아니, 저는 좀 억울하다 이야기를 한 거예요. 예. 저는 글쎄요, 이게 보십시오. 그 안에 쭉 그 카톡 있는 내용들 보면은 이게 다 보입니다. 그 지금 수사 기록지 보면요. 그 안에 들어간 뭡니까? 그 파일 같은 거 전부 바꿔치기 해놓은 그런 거 하나도 얘기 안 하잖아요, 안에. 그걸 원래 그런 걸 초안을 만드는 거는 옛날하고 자료가 달라요. 그러니까 싹 바꿔치기 해가지고 그 만들어 놔 거예요. 굉장히 교활하게, 굉장히 그 뭡니까, 자기 그 생각에 따라서 하나하나 끼 맞춰고 올 때마다 이제 검사분들 만나면 그러겠죠. 이게 보면 뭐 그 당시 예를 들면 거예요. 그 당시 자리가 어디에 있었고 그 앞에 물자리가 물컵이 있었고 뭐 요래 얘기를 한다니까요. 그럼 사람들이 믿는다니까요. 그게 얼마나 교활한 아주 의도된 그런 진술을 하고 있다고요. 그거 다 넘어간 거죠, 지금 보면. 제가 왜 그 자리를 주고 앉아서 그 뒤에 아까 얘기했잖아요. 4명 컷오프대가 4명이 있는 4명 살아남았는데도 근데 제가 뭐 한다고 그 영입하고자 하겠습니까? 자리를 주고 하면서까지. 그런 건 아니고요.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는 젊기 때문에 제가 좀 하면서 좀 어찌 보면 좀 키워주고 싶은 그것도 있었죠. 정치를 하다 보면 저도 처음 하지만 그 이상 이야기가 아니에요.
또 됐습니까? 예, 그래요.
검찰에 또 따로 하고 싶으신 말씀은 없으십니까? 아까 좀 항의를 하시던데.
항의 아니고 저는 좀 억울하다 이야기를 한 거예요. 예. 아니고요. 검사님, 내가 잘못한 게 있나요? 예? 검사님, 제가 잘못한 게 있어요.
저 홍 시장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예.
아니, 제가 잘못한 게 있나요, 검사님? 한번 얘기 한번 해봐요. 제가
이러시면 안 됩니다. 예.